안녕하세요. 건설안전 종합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 세명 시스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관제 시스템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관제 시스템은 안전관리 사무실에서 건설용 리프트의 정보를 실시간 모니터링하는 시스템입니다. 리프트 내부 또는 바닥층에 설치된 카메라, 비상통화장치, 통신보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비상시에 카메라 영상을 보면서 통화할 수 있어 현장 상황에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특히 리프트 상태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프트가 상승하거나 하강할 때 관제 화면에 위치 정보를 표시하고 오류가 발생하면 상세 정보를 표시합니다. 리프트 추락 방지 장치 동작 또는 상부 협착 방지 센서 동작 같은 치명적인 오류가 발생하면 관제 시스템은 긴급 상황이란 위험 상태를 표시하고 카메라 영상을 표시합니다. 기존 무인 운행 장치와 시너지로 안전한 건설용 리프트 관제 시스템의 핵심 기능입니다. 현장 작업자가 비상시 긴급 정지 버튼을 누르면 리프트가 정지합니다. 이때 관제 시스템은 화면에 긴급 상황을 표시합니다. 관제 시스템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현장 작업자는 동료나 안전팀에 전화를 걸어서 상황 설명을 해야 하지만 관제 시스템을 사용할 경우 카메라로 작업자 상황을 파악하고 비상통화장치를 통해 직접 대응할 수 있습니다. 또한 카메라 모니터링을 통해 흡연, 기물 파손 등의 행위를 감지하고 안전사고 예방을 위한 교육을 영상통화로 진행할 수 있습니다. 관제 시스템은 리프트의 운행 정보를 저장합니다. 현장 작업자가 긴급 통화 장치를 사용하여 사무실의 담당자를 호출할 수 있고 호출 시 연결된 카메라가 관제 화면 중앙에 자동 표시됩니다. 관제 시스템은 리프트 내부뿐만 아니라 각 층 비상정지나 호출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컴퓨터 마우스를 사용하여 누구나 쉽게 조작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카메라 확인이나 비상통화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리프트 운전 시 발생하는 진동은 안전에 큰 위협입니다. 리프트 진동을 측정하여 이상 여부를 확인하고 긴급한 경우 운행을 제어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전을 확인할 수 있는 건설 현장의 카메라 설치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 이동형 카메라를 직접 연동하는 기능과 현장의 풍속을 측정하여 리프트 안전운행 여부를 판단하는 기능도 있습니다. 사고를 기록하는 시스템에서 예방하는 시스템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관제 시스템은 안전을 위해 반드시 적용해야 할 필수 시스템입니다. 세명 시스템은 건설 안전을 선도하는 종합 솔루션 기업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